소개팅하고 삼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스피드로 결혼하신 겁니까?
아마 와이프가 감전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어이.
펭수 뭘 사온 거예요?
회를 왜 사와? 아니, 왜 여의도까지 와서 회사 오래? 여의도 맛집이야 이거?
회를 왜 사와?
아니, 나보고 회사 오라며.
아니, 우리 회사 가자고 했지 언제 회사 오라고 했어.
회사 가라며. 회사 가라며. 아, 회사 가라고?
바보야?
아니, 띄어쓰기를 제대로 해야지 이거.
아까 그거? 어쨌든 오늘 우리 한전 갈 거야.
거의 또 전집이에요? 엥? 오늘 뭐?
한국전력공사 회사를 갈 거예요.
근데 저 거기 밈 알아요. 자, 지금부터 조금 시장 조사를 좀 해야겠어요. 면접에 도움이 될 겁니다. 나랑 얘기할 사람. 왜 뒷걸음쳐? 왜 뒷걸음질 쳐? 저기 혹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얘기 좀 해. 아니, 저기 뭐야? 이 팍팍한 세상 속에서 대화 좀 합시다. 어, 잠깐만. 눈이 예사롭잖아. 잠깐만. 혹시, 그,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사진 하나 찍어주시면.
아, 선, 선결제. 오케이.
하나, 둘, 셋.
예, 저는 여의도에 근무하는 직장인이고 회사 생활 이십사 년 차입니다.
이야, 베테랑, 베테랑. 한전하시네, 한전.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떤 회사 이름을 말했을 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회사면 우선 좋은 회사입니다.
예. 우와! 그 제가 오늘 면접을 보러 갔는데요. 지금 면접 팁이나 이런 것들을 좀 얻어서 갖고 있거든요.
사진 하나 더 찍어.
야, 이분 독특하네요.
애들이 너무 펭수를 좋아해서.
아, 정말로? 얘들아, 그래.
네.
본인 면접 보셨던 기억이 혹시 있으십니까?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거는 소개팅 같다 생각하시고 나도 이 회사를 이제 질문을 보고 판단을 해야죠.
오! 소개팅처럼 생각해라. 혹시 그 면접 어떻게 보셨나요?
제일 기본은 그, 그 조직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한전 홈페이지 들어가 보셨나요?
전혀 안 들어가 봤습니다.
비전이나 목표나 미션을 알고 계세요.
전기!
한전이 왜 있을까요?
전기 줄라고.
어,
요!
사관학교 면접은 걸어보라고 하더라고요.
보고 저도 이따 볼 때 잘 걸어야 되니까. 앞으로 가! 오!
Hey, what's up? What's up, bro? 혹시 한국전력공사 아시나요?
네, 예, 한전 알죠.
혹시 한전 면접 보신 적은 없으시죠?
아, 안타깝게 없어요. 지금 회사에 붙어버려가지고 못, 못 봤.
아, 그러면 만약에 기회가 주어졌어.
예.
한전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어요.
하죠. <laughs>
어휴, 공개되면 안 되는데.
애템, 애템, 애템. 거 실례합니다. 혹시 한전 아시나요? 제가 오늘 면접이 있어요.
아,
혹시 면접 보실 때 어떠셨어요?
아, 여유 있는 척을 해야지.
아, 척을 했다.
자신감.
그럼 두 분 회사가 혹시 같은 회사신가요?
네.
아, 씨씨시군요.
네?
자, 두 분 연애, 연애 이야기 좀, 좀 해주세요.
연애는 아니고, <laughs> 네.
따로.
결혼했고요. 각자 따로 결혼했고요.
아우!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 제가 지금 한전에 면접을 보러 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시장 조사 중인데 혹시 한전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습니까?
거기 그 감전당한 회사 아닌가요?
오!
<laughs> 아, 네, 알죠.
아, 그 밈을 아시네요. 혹시 그 한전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나요?
엥? 감전당했나?
그거 잘 알고 계십니까?
아, 너무 유명해요. 감전당했나 밈 그분 좀 찾아주라.
아, 그 글을 쓴 사람!
응.
그건 나도 궁금한데 가게 되면 찾아보겠습니다. 뭐 팁을 좀 알려주시죠.
제 생각에는 펭수가 눈을 너무 동그랗게 떠요.
응. 그럼 어떻게 떠요?
하트 눈, 하트 눈, 하트 눈.
같은 눈을 하라고?
<laughs> 응. 그리고 복장.
걱정 왜?
지금 약간 직장인스러운 복장이 아니에요.
그럼 또 있어요?
예쁜 말투, 대빵 이런 거 안 돼요.
왜요?
안 돼요.
내가 그걸로 지금 오 년 밥 벌어먹고 살고 있는데. 이 안에서 정보를 좀 더 얻어야겠다. 안녕하세요. 찌릿찌릿. 안녕하세요.
돼지 돼지코인가요?
예, 맞아요. 조심하세요. 만지면 감전당해요. 만지면 감전당해요. 뭐하고 계세요?
아, 저는 채용을 담당하고 있어가지고 채용 어, 채용 업무 지금 잠깐 보고 있습니다.
어? 채용, 채용하시는 분입니까?
네네네. 대빵 아니고 제일 아래.
아, 아, 제일 아래요?
네, <laughs> 제일.
아, 뭐야. 되게 긴장했잖아요. 또 우리끼리 있으니까 솔직하게 말씀해주세요.
네네네. 네네네.
한전 어때요?
이게 정말 충성 멘트가 아니고요. 부장님 보고 계시죠? <laughs> 저희 주윤정 부장님, 네. 매일 이제 영문 기사도 저희한테 단톡방에 공유해 주시고요.
공부를 하게끔 그 만들어주신다고?
네, 가만히 앉아 있어도 보면은 뭐, 에, <laughs> 아니 아니요, 저, 제, 제
굳이 막, 굳이 막 보내주시는 거예요? 오, 그거 그럼 매번 그 정독하십니까?
최근 거는 못했는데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좀 한전, 이거는 조금 단점을 조금 메꿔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제 코로나 사번이에요. 흔히 말하는 동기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어, 혹시 혼자만 모르는 경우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laughs> 한 일주일만 저희 이제 인재개발원에 동기들이 다 모여서 뭐 공부도 하고
예. 아, 공부를 하고 싶으신 거죠? 다 같이 모여서 노는 게 아니고.
예, 저녁에 이제 다른 공부도 해도 좋겠죠? 예.
다른 공부가 뭐예요?
뭐 이제 서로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라든지 그 지사는 어떻냐, 뭐 네, 한 잔 뭐 기울이면서 서로 사는 한 잔 기울이면서 이제 리셋하고, 아 리셋이래.
어, 아, 기울이고 싶다.
<laughs> 아, 리셋이 아니 아니 리셋이 아니라, 예.
아, 없애버. 낮에 공부했던 거 싹 지워버리고 그냥 기울이야.
아, 아니, 아니 리셋이 아니.
제가 지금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네네네.
한전 밈 아시죠?
아, 감전.
혹시 그 사람 누군지 압니까?
오, 알고 있어요.
예? 진짜로?
아, 그 쓴 사람 몰라요.
아이, 쓴 사람!
아, 쓴 사람 모르죠. 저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야?
네, 진짜 아니에요.
약간 수상하긴 한데 이거.
아, 예, 저는 아닙니다.
아, 이거 찾아야 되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제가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네.
뭘 하는 척 하시면서 뭐 전혀 뭐 손가락이 안 움직이시던데요?
그런 걸 그렇게 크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한전 밈 아시죠?
알죠?
그 밈 혹시 주인공 아시나요?
그걸 어떻게 찾지?
아, 이거 안에서도 다 모르는구나. 자, 그러면은 한전에 바라는 거 혹시 있습니까?
있죠. 이런 거 좀 조용한 데서 물어보셔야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지금 한 백 명 계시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자, 여러분 귀 좀 닫아주세요.
예. 나 말린 것 같은데? <laughs>
그 혹시 실례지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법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중현 대리입니다.
법무?
네.
변호사세요?
네.
아, 몇 기고? 그 한전 밈 아십니까?
혹시 뭐 감전?
어? 솔직히 본인이십니까?
네. 저는 아닙니다.
아니고 정말로?
네. 굳이 예. 저는 결혼 십 년 차입니다.
어머! 그러면 소개팅으로 만나신 겁니까?
네. 소개팅하고 삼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스피드로 결혼하신 겁니까?
아마 와이프가 감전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와이프가 감전된 것 같습니까?
네.
본인의 매력이 뭐길래?
보호 본능?
<laughs> 아, 약간 모성 본능?
아, 예.
약간 보호해주고 싶고 아껴주고 싶고 지켜주고 싶고.
예. 약간 부족해 보이는 모습. 예.
어, 그러면 만나자마자 바로 서로 좋아서 그냥 사귄 겁니까?
네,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진심이었어요.
오, 그럼 지금 만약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네, 돌아갈 수 있어도 뭐 같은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어, 같은 선택을 할 거다.
애들이 너무 귀여워서.
애들이 귀여워서 아니면
아, 와이프도 되게 아름답고. 예.
와이프에게 한마디 하세요.
어, 요, 어, 좀 감정 좀 잡고 할게요.
<laughs> 독특하신 분이네 이거.
어, 십 년 동안 어, 나랑 같이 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와, 또 직장 상사 있지 않겠습니까?
네.
직장 상사에게 솔직하게 시원하게 그냥 한마디 하세요.
휴가 좀 많이들 가주십시오.
제가 건의사항을 받아왔는데요.
아, 예.
누구 건의사항인지는 말 안 할게요. 예, 예.
아, 들어보면 알겠죠, 뭐.
휴가 좀 가시랍니다.
아, 저 휴가 가라고요? 저 다음 주 월요일에 휴가 하루 쓸 건데.
예, 예. 오! 변호사님! 변호사님, 휴가 가신대요! 그 한전 밈이라고 아십니까?
제가 본 적은 없는데 있다고는 얘기는 들었었어요.
예.
근데 자세히 무슨 얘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 지금 발뺌하시는 거 보니까 혹시 본인이신가요?
그러니까 보기에 좀 젊어 보이는 건 아는데
아, <laughs> 이야.
제가 이 정도 할 저긴 아니거든요.
아, 그럼 혹시 실례지만 결혼하셨습니까?
예. 뭐 얘기해야 되겠죠? <laughs> 예, 했어요.
<laughs> 왜
한지 조금 됐어요.
본인은 소개팅으로 만나셨나요? 어떻게 만나셨나요?
아, 저희 집사람 만난 거요?
예, 맞아요.
아, 그거를 이게 질문이 원래 제 결혼 얘기
궁금해. 아, 재밌잖아. 원래 이게 제일 재밌는 거야.
회사에서 만났어요.
아!
우리 회사 직원.
이야! 어떡해?
잘 했죠. 뭐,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 네.
아, 이것만 봐도 알.
나이는 제가 한 살 많았지만 입사는 저희 집사람이 먼저 했었죠.
직장 선배지만 내가 오빠네.
네, 뭐
야, 이거 재밌다. 자, 그럼 처음에 어떻게 그러면 그 관계가 시작됐나요?
아니 뭐 이제 제가 먼저 이제 대시를 했죠.
오, 어떡해! 선배님, 오늘 혹시 점심 같이 드실까요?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술이죠.
아!
뭐 몰라서.
제 면접을 또 봐야 되잖아요.
네.
그럼 예상 질문이 좀 있을까요?
예상 질문.
예.
지금 현재 한전이 어떤 해결해야 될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느냐?
저 그러면 답변 좀 알려주세요.
그거에 대한 답변?
예.
그건 각자 준비해야 되겠죠.
아, 알려줘.
구체적으로. 아, 펭수가 들어오려고요?
그럼 내가 들어오려고 면접 보지. 자, 안녕하세요. 저 좀 앉아도 될까요? 아, 예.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혹시 한전 면접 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면접 본 게 한전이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으로 면접을 본 게 한전이었고 처음 보자마자 붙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몇 살에?
스물여섯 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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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악플 일단 가지 마시고요. 그만큼 열심히 하셨겠죠. 자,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 들어볼게요.
제가 이력서를 한번 내보려고 냈는데 일 차 합격을 하고 시험을 봤는데 합격을 하고 면접을 봤는데 합격을 해서 입사했습니다.
응. 자, 여러분 다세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이, 이 질문을 해.
음.
지금 현재 그 한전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은 사실 저희 요금이죠, 요금. 파는 돈보다 사오는 게 더 비싼 적도 있었어요.
아, 적자네, 바로.
그쵸? 이제 한전이 중간에서 cushioning을 해가지고 국가 경제 전체가 연착륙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
어, 어, 어. 연착륙이 뭐야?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말을 써야 좀 있어 보이네요.
어, 좀 있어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그 됐어. 그럼 뭐 뜻, 뭐 뜻은 안 중요해. 연착륙 쓸게요.
뜻은 안 중요하니까 그냥 외워서 암기하세요.
암기, 암기, 연착륙.
네, 연착륙.
예, 이거 제가 그대로 쓸게요.
예, 예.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십시오. 예, 조심히 앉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하트는 하트는 하트는.
예, 예.
아, 예, 아, 아, 할 말 있습니다. 할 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펭수입니다.
예, 우리 한전에서는 이제 공정한 채용을 위해서 블라인드 채용을 제가 진행하고 있어요.
블라인드 채용이 뭡니까?
본인의 이름이나 나이, 성별, 학력 등 개인정보를 밝히시면 감점을 받아요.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몰랐는걸요? 아하, 알겠습니다. 저는 절대 펭수 아닙니다.
<laughs> 저기 그러면 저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한국전력의 당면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금이죠. 중간에서 cushioning을 해가지고 연착륙할 수 있도록 암기하세요.
암기, 암기. 아무래도 지금 뭐 전기세 아니겠습니까? 그런 위기에 봉착할 때마다 아까, 아까 뭐랬더라? 아, 그 두 가지가 있었는데 분명히. 연착륙! 연착륙! 그 힘듦을 어느 정도 cushioning, cushioning, 연착륙 cushioning 하기 위해서 정말 부단한 노력을 하셨고 그에 맞게 위기를 잘 넘겼다 생각하거든요. 자, 저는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착륙과 cushioning.
그러니까 전기세라 말씀하셨는데 뭐 정부나 지자체에 내는 것을 세금이라 그러고 저희 이제 한전은 이제 공기업이다 보니까 그 사용한 만큼 내는 전기 요금이라고 합니다.
예. 예. 정확합니다.
어, 고객이 화가 나서 예, 상대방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계속 화를 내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응대를 하시겠습니까?
일단 좀 진정할 때까지 가만히 있겠습니다.
왜 가만히 있느냐 이렇게 또 항의를 하면 어떡하죠?
아이고, 경청 중이었습니다. 아, 제가 그러면 말을 할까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 화가 풀렸습니다. 어, 예. 묘하게 설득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건 사적인 질문 하나만 해도 됩니까? 하나만, 솔직히 하나만. 한전 밈 아십니까?
엥, 감전당했나? 그거 아닙니까?
혹시 이 중에 계십니까?
저도 얘기 안 하실 것 같은데.
그럼 있는 걸로 알겠습니다.
어, 갑자기 <laughs>
안녕.
수고하셨어요.
근데요, 저 만약에 합격해 주셔도 제가 안 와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연착륙, cushioning.
쟤 감전됐나?
아마도 그런 것 같습니다.
펭수 면접 잘 봤어?
면접?
응.
아, 면접 잘 봤습니다.
근데 여기 떨어지면 어떡해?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다음엔 성수동에 회사 가면 어때?
성수동? 그래! 회사 가자. 다음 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You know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I know 에스엠.
아이돌 누구 좋아하세요?
샤이니, 라이즈, 엔시티요.
엔시티! 어? 뭐야? 엔시티 위시 시온 선배님 아니십니까? 아티스트만 들어갈 수 있는 대기실. 어, 저 있다! 야! <laughs> 에스엠만의 좋은 점이 있습니까?
잘생겼잖아요.
아! 에스엠 지하에 잘생긴 사람들을 모아놨다고 하는 소문이 있던데 진짜인가요?